말이나 말 여기가 바로 볼타입니다요 여기. 들어가 볼까요? 야 champions t 개 나의 첫 upcoming european golmedal 무슨中国어를은 인 i n d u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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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당해주고 계시는 후부입니다. <웃음> <웃음> 오스토스는... <웃음> 안녕하세요. 몰타에서 주짓수를 하고 있는 채식주의자 켈리입니다. 오늘은 어드밴스드 클래스? 고급반, 상급반 수업 가는 영상을 찍어 볼 거고요. 어, 저번에 관장님한테 금메달 준다고 약속해가지고, 금메달 챙겨야 돼요. 음, 지금 받은 제 메달, 이거, 제일 멋있게 생긴 거, 관장님 갖다 줘야 돼요. 약속했거든요. <laughs> 제 인생 첫 금메달인데, 관장님한테 주기로 약속했어요. 그래도 몰타 떠날 때는 다시 받을 수 있도록 어, 거래했으니까 딜을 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받을 수 있는 걸로 말이다 말 여기가 바로 몰타입니다 여러분 낯익은 풍경 체육관 가는 길이에요 아방가르드 들어가볼까요? 션이다 션! 저기 가운데에 있는 친구가 션이에요. 안경 손님. 매트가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는데 지금은 비기어 코스 하고 있네요. 자, 어? 끝났나? 어, 네, 끝난 것 같아, 요 아닌가? 네. 네. 모르겠어요. 안 끝났네요. 네. 네. 비기너 코스 하고 있습니다. 비기너 코스는 도복을안 입고 해요. 그냥 일반 체육복 입고 한달 동안 체험한 후에 만약에 더 마음에 들면, <laughs> 마음에, 마음에 더 마음에 들면 더 하고 싶으면 그때 이제 도복을 구입하는 그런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관장님 음, 쌍둥이에요 네. 저분은 이제 관장님 블랙 벨트 관장님이시고 토마스 관장님 그리고 네. 저기 뒤에 어 가려서 안 보여요. 저기 뒤에 저분은 이제 브라운 벨트 음, 아, 데이비드 코치님이에요 쌍둥이가 이렇게 체육관을 운영합니다. 어, 보니까 음, 제 친구 두부가또 <laughs> 음, 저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표정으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기 지금 펀드멘탈 클럽 기초반 수업입니다 와 성급식이에요 라우라가 프로모션을 했습니다 이렇게 깜짝 생급식을 하네요. 좋겠다. 힘없는 두부. Unfortunately, my tattoo is not secret. Why is it s e c a u s e o tattoo? Yeah. I forgot the chicken in the oven. It's an <laughs> But, but, on Friday, we have another open mat. Pizza, beer. Hey, hey! With 60 people. We will test the limit of the server. I'm kidding, from Monday, I teach. Hey. I swear, I swear. And then you 아 아무리 않아서 오늘 수업이 취소됐어요. 그래서 갑자기 오픈메시 됐습니다. 이게 뭐랍? 아... <laughs> Tell me. 이거 너무. 그거잖아. No! My first European gold medal and it was done by you, John. It's for me. So, what are the conditions? Look, we need to put it here. if you would have given to me before it would have been here the is first the first there? one but we can switch no we cannot switch no i need to this one here it's okay. yes i need to go search a uh, white friend congrats it's the best <laughs> you sure about this you jump you sure about this finish <laughs> You jump. <laughs> But I like it. I like it. I like <laughs> it. I <laughs> oh, oh, <laughs> like it. like like i <is> like <laughs> i like it. like it. I t e like i I t e

아, 와우! <laughs> 시합 한번더 나가야 돼요. 갑자기? 몰라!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웃음> 진짜. <웃음> 진짜! 진짜! <웃음> 진짜! <웃음> 진짜! <웃음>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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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녕하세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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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귀염둥이 렉시랑 수다 떨면서 몸 푸는 중이에요. 수업은 취소됐지만 운동하러 왔으니 스파링 몇판 하고 가야겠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굳은 몸을 쭉쭉 펴줍니다. 저는 요가 동작들로 운동 전후 스트레칭을 해요. 주지씨도 좋아하지만 요가도 좋아하거든요. 선이는 집에 여러 채소를 키울 수 있는 텃밭이 있대요. 그래서 채식주의자인 저에게 이용할 채소 및 과일을 나눠준답니다. 이번에는 저한테 민트를 줘서 그 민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민트 좀줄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아예 뿌리 채 줬지 뭐예요. 제가 너무 많이 달라고 했나 봐요. 이제 너가 알아서 키워 먹어. 이런 의미인가? <laughs> 스파링 상대는 노란색 벨트 렉시입니다. 요즘 렉시가 긴 다리로 데라이버 바드를 자주 걸더라고요. 예전엔 다 걷어낼 수 있었는데, 요즘엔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벗어날 수 있어요. 누가 그랬는데, 작은 사람들은 스파링 할때 움직임이 더 많대요. 움직임이 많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좀더 민첩한 것 같긴 해요. 우리 관장님 주투기인 가타카타메. 여기 체육관 와서 배웠어요. 오늘도 당하는 두부입니다. <laughs> 우리 중학생 렉시한테 당하고 있는. 열심히 당해주고 계시는 두부입니다. <laughs> 체육관에서 저랑 유일하게 50대50으로 스파링 할수 있는 라우라. 라우라와의 에너지 넘치는 스파링. 지금 시작합니다. 라우라랑 하는 스파링은 뭔가 항상 긴장되지만 재미있어요. 어, 잖아진잖아요 어? 숨어요? 네. <laughs> 이 관장님이 못을 받고 있네요? Wait, <laughs> <laughs> 결국에는 제레미가 못지를 하네요 d 큐멘 u m e n 예 드디어 제 메달도 길고 긴 협상 끝에 전시가 됐어요. Let's go. t s o 많이 해버렸어요. 몇번 했는지 기속안다 거의 열번한것 같아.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오늘 뭐지? 메달 주고 왔다. <laughs> 너무 힘들어. 세번 할게요. 안녕. 언니, 오스 해줘. 원래 오스로 끝내는 거야. 오스를 모르는 주지테라가 있어? <laughs> 이 사람 배워야겠네. 손을 이렇게 하세요. 이거 아니지. 이렇게. 오스 하고 꾸며야 돼. no So cute. That's just to keep the Thank you. Chani가 <laughs> 민트를 줬어요. 귀여운 민트. You know, want... 오늘또 우리는, 오늘또 우리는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두부랑 같이. 내 손에 민트가 지금 보여. <laughs> 안녕.